안녕하세요. 전산회계운용사 2급 실기 스마트 A 프로그램을 활용한 이제 실기 강의를 지금부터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이고요. 이번 시간에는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관련된 기초정보 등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실기 프로그램을 다운로드를 받고 어떻게 설치하는지 같이 한번 보죠. 자, 우리가 이제 시험 보는 이 홈페이지는 대한상공회의소 자격평가 사업단으로 이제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관련된 뭐 자료들도 여러분이 좀 참고하시고요. 프로그램도 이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일단은 대한상공회의소 자격평가 사업단으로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게 들어가시면은 요 아래쪽 중간쯤에 있는 접수 중인 상시시험이라고 하는 게 이제 네 과목이 있는데 이 중에 여러분이 이제 전산회계 운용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거고, 아래쪽에 보시면 개인 접수 바로 가기가 있어서 매일, 그러니까 접수는 매일매일 할 수 있고요. 시험 일정은 상공회의소에서 이제 응시가 가능한 날짜를 확인해서 본인이 직접 내가 원하는 날짜에 시험을 보죠. 그러니까 정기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시험을 아주 많이 볼 수 있고요. 그죠? 떨어지면 다시 보면 되니까 그 다음 주에라도 다시 그런 약간 좀 특징이 있고 그게 또 장점이기도 합니다. 자, 정기 시험은 현재 지금 폐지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종목 소개로 들어가셔서 이 아래쪽에 회계세무 카테고리로 들어가시면 지금 여러분이 이제 공부하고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하는 급수가 운용사 2급이지요. 자, 잠깐 2급 잠깐 보면 2급 필기시험에 합격이 됐을 때 실기시험을 응시할 수 있고, 실기시험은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뭔가 이제 활용하는 건데, 우리는 이제 캠프 프로그램도 있고 뉴 S 플러스라는 스마트 A라고 하는 더존 프로그램에 기반한 프로그램인데, 여러분은 이제 뉴 S 플러스 더존 스마트 A를 기반으로 하는 프로그램으로 활용하는 실무 과정을 이제 보시는 거고, 프로그램에 입력하는 거고요. 전체 시험 시간은 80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시간 20분. 자, 시험은 실기 점수는 전체 100점 만점에 70점 이상일 때 이제 합격이 돼요. 필기 같은 경우는 재무회계랑 원가회계가 각각 20문항씩이 있었고, 20문항 중에 한 과목이 40점 이상이어야만 평균 60점일 때 이제 합격이 되는 구조였기 때문에 재무하고 원가랑 적어도 40점은 넘겨야 된다는 약간의 그 과락 점수가 있었는데, 실기는 그렇지 않고요. 재무랑 원가를 다 더해서 그냥 100점 만점에 70점 이상일 때 합격이에요. 70점.
자, 1시간 20분이고요. 시간이 그렇게 부족한 경우를 본 적은 없어요. 그런데 좀 천천히 하시면서 시험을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자, 요건 안내를 좀 해드렸고, 관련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는 방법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관련 자료로 들어가시면 운용사 2급 모의고사나 아니면은 프로그램을 어떻게 다운받는지 나와 있을 거예요. 여기 웹디스크로 접속하시면 되겠습니다. webdisk.kochem.net으로 들어가시고요. 자, 아이디랑 비번은 여기는 코챔, 비밀번호는 1 6개를 누르시면 됩니다. 111 112 그리고 로그인. 자, 뭐 자료가 좀 많아 보이는데요. 여기 22년도 운용사 2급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운용사 2급으로 들어가셔서 자, 일단 프로그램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 프로그램은 스마트 A를 기반으로 하는 프로그램이고요. 22년도 버전이 이미 이제 업로드가 돼 있어요. 얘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어요. 얘를 받으시고요. 관련된 문제는 이제 2급 공개형 3개 유형이 나와 있는데 우리가 정기시험도 아니고 그리고 운용사 시험은 기출문제를 외부로 유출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은행 방식으로 시험이 출제가 돼요. 그래서 매년 모의고사를 공개하는데 이 모의고사와 관련된 문제들을 보시면서 시험을 준비하시면 돼요. 결국은 모의고사가 곧 기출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출문제 편에서 이 모의고사를 하나씩 같이 풀 거고 여러분은 미리 다운받아서 좀 이것저것 활용하셔도 뭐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입력을 하고 과정이 어떤 건지는 실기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 이해를 좀 하셔야 되고요. 자, 다운로드는 요것만 받으시면 됩니다. 지금은. 기출문제는 외부에 여러분에게 유출되지 않아요. 자, 그럼 요거를 다운받으시면 이제 바탕화면에 요렇게 생긴 아이콘이 하나 설치가 돼요. 자, 얘를 더블 클릭을 하셔서 쭉 이제 실행하시면 됩니다. 설치를 하시면 되겠어요. 중간에 그러니까 어떤 내용에 대해서 뭐 동의할 거냐, 동의하지 않을 거냐를 물어볼 거예요. 그때 여러분은 그냥 동의합니다 라고 띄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이죠. 동의합니다. 누르시고요. 쭉 설치하시면 되겠어요. 뭐 우편번호 DB를 포함하겠습니까? 네 하셔도 되고 아니요 하셔도 돼요. 설치하시고 조금 기다리면 이제 바탕화면에 우리 요 New S 플러스 버전인 프로그램이 자동의 아이콘이 자동으로 생성이 될 거예요. 자, 얘는 설치가 될 때까지 남겨놓으시고 저는 이제 요거 보시면서 회사 등록을 먼저 하고 하는 거는 이제 그 다음에 프로그램이 다 설치가 된 이후에 같이 해볼 거고요.
이거 지금 누른 거죠? 자, 그럼 이렇게 두시고 다운받는 거 설명드렸고요. 시험은 어떤 형식으로 시험 문제가 출제되는지 잠시 보면요. 재무회계 과목과 원가회계 과목으로 이제 두 과목으로 나누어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재무회계는 기준정보 등록하는 게 해봤자 뭐 두 문제 정도가 4점. 일반 거래는 매입 매출 전표 그리고 일반 전표 나누어서 전체 9문항 36점 배점입니다. 그리고 결산 문제가 한 7문제 정도가 출제가 되고요. 장부조회하는 문제가 2점씩 해서 12점 점수. 그래서 전체 80점은 재무회계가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원가회계 문제는 원가회계 프로세스마다 쭉 마감해서 원가 계산까지 제품의 원가까지 구하는 문제로 5문항으로 나누어져서 출제가 되는데 20점 점수가 100점입니다. 그래서 100점 만점이고요. 그 중에 여러분은 합격 점수 70점 이상일 때 이제 합격이 되는 시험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기출문제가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는지 한번 전체 문제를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22년도 공개형 운용사 실기시험이고요. 21년도 시험하고는 조금 다른 유형이 바뀌었는데, 그거 뭐 21년도 시험을 보지 않았었다면 22년도에 뭐가 바뀌었는지 모르니까 사실 우리 여러분 중에 어떤 분에게는 큰 의미는 없을 거예요. 일단은 여기 유의사항에 보면은 순서대로 진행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 중에서 이런 거죠. 잠깐 볼게요. 맨 처음에 거래처나 품목을 등록하고요. 두 번째, 매입 매출 전표라는 입력 메뉴에 이제 입력하는 문제가 네 문제가 4점씩 16점이 별도로 구분이 됩니다. 21년도에는 뭐 매입 매출 입력일 별도로 이렇게 문제를 한 4문제 정도를 주지 않고 전체 문제 중에 2문제 정도였는데 올해부터는 조금 문제 유형이 다소 변형이 좀 생겼어요. 그래서 매입 매출 전표 이런 식으로 첫 번째, 두 번째, 현금 영수증 세 번째, 현금 영수증 네 번째, 그리고 일반 전표에 입력하는 문제 5문제 20점, 다 더하면 36점이 몇 점이죠. 다 더하면 자, 이렇게 구분이 좀 돼요. 근데 얘가 앞에서 막 이런 것들을 입력해요. 외상 매출금 막 이런 걸 입력하고 난 다음에 결산을 하죠. 결산을 할 때 매출 채권의 1%를 보충하는 문제인데 이 앞부분에서 매입 매출 전표든 일반 전표든 외상 매출금이든 받을어음이든 회계 처리가 틀리게 되면 매출 채권에 해당하는 그 잔액마저도 정답과 다른 금액이 산출되기 때문에 1%에 대한 보충액이 달라질 수 있겠죠. 일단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순서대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제 장부조회하는 문제도요. 이 장부조회가 12월 말일까지 뭔가 데이터를 활용하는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앞부분에서 전표 입력에서 무언가가 잘못됐다면 결산 문제나 장부조회까지 자동으로 연결돼서 데이터가 잘못 산출될 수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순서대로 입력을 하시는 게 여러분 시험 볼 때 더 유리해요. 정확하고요. 그래서 시험은 반드시 순서대로 진행한다. 그 다음에 기초자료를 확인하고 기초자료가 나타나지 않으면 감독관에게 데이터를 조회했는데 데이터가 없을 땐 내가 만들지 않고요. 물어보고 내가 입력을 해야 되는 건지는 문제에서 제시하기 때문에 꼭 그걸 활용해 주시고, 그리고 답안 저장하고요. 특별히 어떤 계정 과목이나 코드가 이미 입력된 걸 활용해야 되는데 내 맘대로 막 만들어가지고 입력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상품을 매입하거나 매출하는 거래에 있어서는 부가세를 고려해요. 요거 예죠, 이거. 부가세. 이런 세금들. 매입과 매출일 때만 부가가치세를 고려한다는 설명입니다. 그리고 회계 처리할 때 우리가 이제 유가증권을 취득하는 경우에 당해 연도에 인식하는 공정가치를 결산해 측정한다 이래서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얘는 기타 포괄 손익, 상각 후 원가, 이렇게 세 가지 형식으로 유동자산을 구분했죠. 유가증권을. 근데 얘네들이 계정 과목이 이전에는요, 변경되기 전에는 단기 매매 금융자산, 매도 가능 금융자산, 만기 보유 금융자산이었어요. 계정 과목이 이제 바뀌었거든요. 근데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나는 2022년부터 공부한다 그러면 난 처음부터 얘를 공부했으니까 그 전에 계정 과목은 알 필요가 없고, 아마 한 3, 4년째 공부한다, 나는 회계를 꽤 오래 공부했다 그러면 계정 과목이 바뀌었다는 걸 알아야 되겠고, 여러분 시험은 얘를 가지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변경 후 계정 과목을 적용하니까 계정 과목을 볼 때 오해하지 말라고 지문이 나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기시험은 프로그램에 입력을 하고요. 프로그램에 입력한 데이터를 별도의 USB 같은 게 저장되지 않고요. 감독관에게 전송을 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전송이 되면 시험지는 반드시 제출해야 돼요. 감독관에게. 네, 가지고 나오면 안 됩니다. 그럼 부정행위로 처리가 돼요. 유출되면 안 되기 때문이니까 그것도 참고하시고, 전체 문제는 재무회계랑 원가회계 두 문제로 나누어서 시험이 출제가 되는데, 여러분 재무회계 문제를 풀 때는 이 문제를 가지고 잠깐 설명을 드리면 리빙 퍼니처라고 하는 회사로 들어가서 작업해요. 그리고 쭉 문제를 풀어나가죠. 그러다가 재무회계는 그렇게 80점 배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쭉 가요. 쭉쭉쭉 가고 일반전표 입력하고 결산 문제 풀고 장부조회까지 해요. 그리고 나면 두 번째 문제는 다른 회사로 다시 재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원가 문제는 우리가 이제 제조업으로 바뀌기 때문에 재무회계 문제는 상기업이고요. 원가회계 문제는 제조업의 입장에서 문제를 풀기 때문에 백데이터가 아예 다릅니다. 그래서 회사를 한번 바꾸셔서 원가회계 문제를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시험장에서 동일하게. 우리도 수업 시간에 동일하게 이렇게 재무회계 데이터, 원가회계 데이터를 다른 회사를 가지고 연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원가회계 문제는 5문제가 출제되는데 하나당 4점씩 전체 시험 문제 20점 배점이고요. 한 페이지 정도예요. 어렵지 않아요. 생각보다. 자, 이렇게 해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리고요.
자, 그러면 자, 지금 프로그램이 다 설치가 됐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완료 버튼 누르래요. 자, 완료 버튼을 누르면 자, 이렇게 생긴 아이콘이 하나 생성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설치했던 얘는 설치 파일이죠. 그때 설치 파일은 다운로드가 되면 뭐 삭제하시거나 다른 곳에다가 저장해 놓으시고요. 자, 지금부터는 요 안에 들어가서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더블 클릭을 하면 프로그램에 들어갈 수 있게 이제 메뉴가 열리죠. 자, 처음에 들어갈 때는 아무것도 없죠. 완전 no base죠. 자, 검색키를 누르시면 회사가 없어요. 회사가 없으면 우리가 프로그램을 활용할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을 이제 활용하는 연습을 할 텐데, 자, 첫 번째, 아이고, 왜 안 바뀌죠? 회사 등록을 지금부터 할 건데요. 자, 이 회사 등록, 대박컴퓨터, 회사 코드 300번, 업종 코드, 이 회사는 법인이며 중소기업, 제7기, 1월부터 12월까지, 설립은 16년에, 오른쪽에 대박컴퓨터의 사업자 등록증. 자, 정보가 주어졌는데, 여러분 시험에서는 회사를 줘요. 이렇게.